역대상 이십팔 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자, 성전 건축에 관한 그 책임을 맡은 다윗왕은 앞에서 이십삼 장에서 이어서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들, 즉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했습니다. 자, 그는 이제 늙고 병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절에 어떤 표현이 있냐면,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자, 다윗 왕은 이제 이 마지막 작별을 고하기 위해서 간신히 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뜻을 담은 마지막 연설을 하기 위해서 이 엄숙한 모임에 경건을 최대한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모임을 갖는 이유는 다윗이 성전 건축에 대한 책임을 갖고 건축할 재료들을 다 준비해 놓고 이제 그 아들 솔로몬에게 공개적으로 왕위를 계승하고 또한 성전 건축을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의식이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집, 즉 성전을 짓고자 했으나 하나님은 삼 절을 보시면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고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공손히 다윗의 그 제안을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왕조의 계승 차원에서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여호와의 집을 지을 것을 제안하셨습니다. 자, 평안과 안식을 상징하는 그 개념은 성전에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용사로서의 다윗의 역할이 작업에 필요한 조건을 만드는 데 있어 성전 준비에 중요한 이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로 인해 성전을 직접 건축할 자격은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화평의 시대 이 온순한 사람인 구 절 말씀에 이십이 장 구 절 말씀에 온순한 사람이라고 솔로몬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처럼 솔로몬이 그 일에 가장 적합하다고 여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이 순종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왕위와 이스라엘 나라를 견고하게 보호하시고 다윗의 자손이 항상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기 위해 자신이 세운 목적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그 자신의 목적이 진실하다는 증거로 그는 자기가 이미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마쳤지만 다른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말합니다. 다윗 왕에게 맡긴 다른 일은 하나님께서 그에게는 이스라엘의 전쟁을 관리하게 하셨고 그는 칼로 백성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화의 시대에 솔로몬에 의해서 성전 건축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 구 절과 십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은 솔로몬에게 명령하면서 이제 결론을 맺고 있는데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의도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찾으면 만날 것이고 만일 내가 여호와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릴 것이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먼저 하나님을 알고 섬겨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과 정신으로 섬기지 않는다면 그분을 잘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헛되이 아는 것입니다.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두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믿음이 없거나 또는 믿음, 믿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 정직한 마음, 진실한 마음, 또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즐거움으로 그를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결코 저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힘을 얻지 않는 한 우리는 해야 할 일들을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 왕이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한 것처럼 우리는 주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주님을 찾으면 주님은 우리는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주님도 또한 우리를 영원히 버리실 것입니다. 주님께 버림받는 것처럼 우리에게 비참한 것은 아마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버리기 전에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축복받는 인생을 사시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저버릴 때가 또는 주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고 알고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기꺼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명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또 주님께 또 매달려 은혜 받고 축복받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